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과 바로 옆집 이웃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같은 나이, 같은 동네, 심지어 소득까지 비슷했던 두 분 중 한 분은 왜 탈락했을까요? 오늘 이 정답을 모르면 다음 탈락자는 바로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상담했던 박덕수 어르신과 김재덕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재정위원회 자문으로 십오 년간 일해온 김재정입니다. 두 분 다 칠십 대 초반 은퇴 가구였고 특별히 큰 자산도 없으셨어요. 박덕수 어르신은 아파트 전세로 살고 계셨고 김재덕 어르신도 같은 동네의 비슷한 크기 집에 거주하고 계셨습니다. 생활비도 자녀들이 조금씩 도와드리는 수준이었고 본인들 말씀으로는 우리 집이 뭐 그렇게 부자도 아닌데 그냥 비슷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달랐습니다. 박덕수 어르신 댁은 이번 소비쿠폰 지급 대상이 돼서 혜택을 받으셨고 김재덕 어르신 댁은 탈락했습니다. 이유는 너무나 단순했습니다. 건강보험료가 몇천 원 더 나왔다는 것뿐이었습니다. 제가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답변 자료와 보건복지부 소득 기준표를 대조해보니 박덕수 어르신은 사 인 가구 기준 건강보험료 이십만 육천 원 구간에 속해 있었고 김재덕 어르신은 이십만 팔천 원 구간이었습니다. 불과 이천 원 차이로 한쪽은 수십만 원 혜택을 받고 다른 한쪽은 전혀 받지 못하게 된 겁니다. 이런 일이 이번 이 차 소비 쿠폰에서 수만 건 이상 벌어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이 제도의 기준이 단순히 많이 버는 집은 탈락, 적게 버는 집은 수급 이렇게 딱 잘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라는 다소 생소한 기준이 적용되는데 이게 굉장히 정밀하게 계산돼 있어서 몇천 원, 몇만 원의 차이로 결과가 달라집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나는 대충 기준에 들어갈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몇천 원 차이가 운명을 갈라놓습니다. 잠깐 십 초 점검해 보시죠. 지금 머릿속에 우리 집 건강보험료 고지서를 떠올려 보세요. 매달 얼마 내고 계신가요? 지난달보다 조금이라도 오른 적이 있나요? 그 작은 차이가 이번에 탈락인지 수급인지 결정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사례를 시작으로 왜 이렇게 같은 조건인데 결과가 갈리는지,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꼭 확인해야 할 포인트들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박덕수 어르신과 김재덕 어르신의 차이는 불과 건강보험료 이천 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이를 가르는 기준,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중위소득을 평균소득이라고 오해하시는데 사실은 다릅니다. 평균은 전체 소득을 다 합쳐서 인원수로 나눈 값이죠.
그런데 중위는 백 명을 세워놓고 정확히 오십 번째 사람이 버는 금액을 말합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많이 버는 상위 몇 명 때문에 왜곡되지 않는 현실을 더 잘 반영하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정부는 이 중위소득을 매년 새로 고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은 일 인 가구 약 이백십구만 원, 이 인 가구 삼백육십육만 원, 삼 인 가구 사백칠십일만 원, 사 인 가구 오백이십일만 원 정도입니다. 여기에 이백십 퍼센트라는 배수를 곱합니다. 그러면 사 인 가구는 약 천구십사만 원, 삼 인 가구는 약 팔백팔십오만 원, 이 인 가구는 육백육십사만 원이 상한선이 됩니다. 쉽게 말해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소득 인정액이 천구십사만 원까지는 받을 수 있지만 천구십오만 원이 되는 순간 탈락하는 겁니다. 불과 일만 원, 아니 몇천 원 차이로도 결과가 바뀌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만난 김철수 어르신 사례도 그렇습니다. 삼 인 가구였는데 소득 인정액이 팔백팔십사만 원으로 계산돼 처음엔 대상자로 분류됐습니다. 그런데 그해 연말정산에서 근로소득이 조금 더 잡히면서 최종 금액이 팔백팔십칠만 원으로 수정됐습니다. 기준선 팔백팔십오만 원을 불과 이만 원 넘겼을 뿐인데 탈락이었습니다. 이분이 내가 갑자기 무슨 부자가 됐냐? 이만 원 차이로 왜 우리 집이 제외냐? 라며 억울해하셨던 게 지금도 기억납니다. 이쯤에서 잠깐 십 초 점검해 보시죠. 혹시 최근에 자녀가 부모님 통장에 생활비를 넣어드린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보험을 해지해서 해약 환급금을 받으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런 것도 다 소득 인정액에 잡히면서 몇만 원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라는 기준은 생각보다 훨씬 날카롭습니다. 그냥 대충 소득 수준을 보는 게 아니라 건강보험료를 통해 꼼꼼하게 계산되기 때문에 작은 차이에도 탈락자가 속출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런 이유로 탈락한 사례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패 사례를 하나씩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탈락 사례 몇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조건인데도 결과가 갈라지는 상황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면 놀라실 겁니다. 첫 번째는 사 인 가구 김창수 어르신과 박영호 어르신입니다. 두 집 모두 은퇴한 가장, 비슷한 나이에 비슷한 생활 형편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창수 어르신 댁은 건강보험료가 이만 육천 원이어서 대상자에 포함됐고, 박영호 어르신 댁은 이만 팔천 원을 내고 있어서 탈락했습니다. 단 이천 원 차이로 수십만 원 혜택을 받고 못 받고가 갈린 겁니다. 박영호 어르신은 내가 무슨 부자도 아닌데 왜 우리 집만 빼느냐며 억울해하셨죠.
두 번째는 삼 인 가구 이순자 어르신과 최정희 어르신입니다. 두 집 모두 부모님과 성인 자녀가 함께 살았는데 이순자 어르신 댁은 기준인 팔백팔십오만 원보다 낮아서 혜택을 받았고 최정희 어르신 댁은 자녀가 아르바이트 소득을 신고하면서 합산 금액이 팔백구십만 원으로 올라가 탈락했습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내가 알바로 벌어온 몇만 원이 부모님 혜택을 막았다고 하며 당황스러워했죠. 세 번째는 이 인 가구 오상길 어르신과 장말순 어르신입니다. 두 분 다 은퇴 부부였고 생활비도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오상길 어르신은 통장에 단순히 자녀가 넣어준 용돈만 있었고 장말순 어르신 댁은 자녀가 잠시 맡겨둔 목돈이 있었습니다. 그 돈에서 발생한 이자가 금융소득으로 잡히면서 장말순 어르신이 기준선인 육백육십사만 원을 넘어가 탈락했습니다. 두 분 다 우린 똑같이 힘들게 사는데 왜 한쪽은 되고 한쪽은 안 되느냐라고 항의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탈락하신 분들이 모두 억울하다고 느꼈다는 겁니다. 소득이 크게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생활 형편도 거의 같았는데 숫자 몇만 원, 건강보험료 몇천 원 차이가 결과를 갈라버린 겁니다. 제가 십오 년간 상담을 하면서 들은 가장 많은 한숨이 아, 그럼 차라리 아예 못 받는다고 하면 포기라도 하지, 몇천 원 때문에 이럴 수가 있느냐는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제도는 제도입니다. 냉정하게 숫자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이런 억울한 탈락 사례가 계속 생깁니다. 여기서 십 초 점검 멘트 드리겠습니다. 혹시 부모님 통장에 최근 몇 년 사이 큰 돈이 잠시라도 들어온 적 있으신가요? 보험을 해약해서 환급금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이런 것들이 다 합산되면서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탈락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단순히 소득이나 건보료가 아니라 애초에 제외 대상으로 분류돼버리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가주택이나 일정 수준 이상의 금융소득 같은 조건이 바로 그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소득과 건강보험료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애초에 제외 대상으로 분류돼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고가주택을 보유했거나 금융소득이 일정 수준을 넘는 가구들이죠. 제가 상담했던 윤종길 어르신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은퇴 후 별다른 소득이 없으셨는데 오래 살던 아파트값이 오르면서 공시지가가 구억 원을 넘어가 버렸습니다. 본인은 현금 한 푼도 없고 그냥 집 한 채 있는 게 전부인데 내가 왜 제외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도상 자산으로 잡히기 때문에 지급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옆집에 살던 박말순 어르신은 같은 연령대였고 생활 수준도 비슷했지만 전세로 살고 계셨기 때문에 쿠폰을 받으셨습니다.
두 분 모두 은퇴 생활이 빠듯했는데 집 한 채 차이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또 한 사례는 최병후 어르신이었습니다. 생활비는 자녀가 보태드렸는데 마침 퇴직금 일부가 통장에 들어오면서 금융이자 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조금 넘겼습니다. 그 때문에 기준을 넘어 탈락했습니다. 같은 동네의 김순자 어르신은 비슷한 생활 형편이었지만 그런 금융소득이 없어서 대상자로 선정됐죠. 여기서 잠깐 점검해 보시죠. 혹시 부모님 명의로 된 집이나 토지가 있나요? 아니면 최근에 목돈이 통장에 잠시라도 들어갔다가 빠진 적 있나요? 이런 것들이 다 자산이나 금융소득으로 잡혀버려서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 기준을 넘겨버릴 수 있습니다. 제가 십오 년간 현장에서 상담해보니 탈락자 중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소득이 아니라 이런 자산, 금융 항목 때문에 걸리시는 경우였습니다. 본인은 나는 돈도 없다 라고 느끼시지만 제도는 냉정하게 숫자와 서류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억울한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일부 유튜브나 인터넷 글에서 소득 기준만 맞으면 자동으로 지급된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실제로는 반드시 신청을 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한 푼도 지급되지 않습니다. 바로 다음 챕터에서 이 신청 루틴을 구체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크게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바로 자동으로 지급되겠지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나본 어르신들 중 절반 가까이가 이 부분 때문에 혜택을 놓치셨습니다. 작년 일 차 소비쿠폰 때 이정호 어르신도 같은 실수를 하셨습니다. 주변 친구분들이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온다더라 라는 이야기를 듣고 신청을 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런데 막상 지급일이 지나도 아무런 입금이 없었습니다. 확인해보니 신청 기록 자체가 없었던 겁니다. 반대로 옆집에 살던 장순옥 어르신은 직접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셔서 제때 쿠폰을 받으셨습니다. 같은 조건인데도 행동 하나 차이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 거죠. 이번 이 차 소비 쿠폰도 마찬가지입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답변에서도 분명히 밝혔습니다. 신청을 반드시 해야만 지급된다. 예산이 아무리 육천억 원이 잡혀 있어도 신청하지 않으면 한 푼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또 다른 사례, 김도현 어르신은 내가 사십 년 동안 꼬박꼬박 세금 냈는데 왜 내가 신청까지 해야 하냐며 분통을 터뜨리셨습니다. 하지만 제도는 신청주의 원칙을 따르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행정적으로 절차가 성립하지 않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십 초 점검해 보시죠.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청 기간 달력에 표시해 두셨습니까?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당장 휴대폰 캘린더에 메모해 두셔야 합니다. 언젠가 하겠지 하다가는 놓치고 끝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정리하자면 자동 지급이라는 말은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본인이 신청을 해야 하고 그래야만 지급이 됩니다. 같은 동네 어르신인데도 장순옥 어르신은 신청을 해서 받았고 이정우 어르신은 신청을 안 해서 못 받으셨던 것처럼요. 이제 신청을 한 뒤에는 언제까지 어떻게 써야 하는지가 또 중요합니다. 다음에서는 신청 이후의 사용 기한과 구체적인 루틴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을 마쳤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지급 이후에도 반드시 사용 기한을 지켜야 합니다. 이번 이 차 소비 쿠폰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을 받고 지급된 뒤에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기간 안에 쓰지 않으면 그대로 소멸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박정자 어르신은 이런 경우였습니다. 쿠폰을 받긴 받으셨는데 나중에 쓰지 뭐 하고 미루시다가 십이월에 확인했을 때 이미 소멸돼 있었습니다. 반대로 같은 마을의 윤석호 어르신은 신청 직후 바로 마트에서 생활 필수품을 구입해 혜택을 알차게 챙기셨습니다. 똑같이 받았는데 한쪽은 혜택을 누리고 다른 쪽은 날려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신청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느냐? 온라인으로도 가능하지만 고령층의 경우 대부분 주민센터 창구에서 신청을 하십니다. 이때 필요한 서류가 있습니다. 신분증, 가족관계 증명서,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소득, 재산 증빙 자료 등이죠. 제가 상담했던 이명희 어르신은 신분증만 들고 가셨다가 서류가 부족하다는 말을 듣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반면 같은 날 창구에 온 강춘자 어르신은 미리 주민센터에 전화해 필요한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고 챙겨오셔서 한 번에 신청을 마치셨습니다. 결과적으로 두 분 다 신청은 됐지만 준비 차이로 불필요한 번거로움이 갈렸던 겁니다. 또 상담 과정에서 직원들이 꼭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최근 소득이나 재산 변동이 있으셨나요? 이때 그냥 없습니다 라고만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보험 해약 환급금이나 전세보증금 변동 같은 게 있었다면 반드시 말씀하셔야 합니다. 숨겼다가 나중에 탈락 처리되면 더 큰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십 초 점검해 보시죠. 혹시 부모님 댁 주변 주민센터가 어디 있는지, 신청 날짜가 언제인지 바로 떠오르시나요? 또 필요한 서류가 어떤 건지 정확히 아시나요? 이 부분을 놓치면 신청 자체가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신청은 반드시 본인이 해야 하고 서류를 꼼꼼히 챙겨야 하며 지급받은 뒤에는 십일월 삼십일 전에 꼭 사용까지 마쳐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 기준은 소비 쿠폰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숫자가 무려 팔십 개 이상의 복지제도에도 똑같이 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기준이 왜 모든 복지 혜택의 공통 문턱이 되는지, 그리고 내년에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 기준은 단순히 소비쿠폰 하나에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이 숫자가 무려 팔십 개 이상의 복지제도에 공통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제가 만난 김영자 어르신은 올해 소비쿠폰에서 탈락하고 크게 낙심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같은 기준 때문에 기초연금 일부와 주거급여에서도 불이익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반대로 이성호 어르신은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 기준을 미리 확인하고 대비하셨습니다. 소비 쿠폰은 물론이고 노인 일자리 신청과 교육급여 지원까지 이어서 혜택을 받으셨습니다. 같은 조건, 같은 나이인데도 기준을 알고 준비했느냐 몰랐느냐에 따라 결과가 이렇게 갈린 겁니다. 더 중요한 소식도 있습니다. 내년에는 중위소득이 육 점 오일 퍼센트 인상됩니다. 올해 아깝게 탈락했던 가구 중 상당수가 다시 기회를 얻게 된다는 뜻이죠. 올해는 기준을 넘겨 탈락했던 박순덕 어르신도 내년에는 소득 인정액이 기준선 안으로 들어와 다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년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한 번 탈락했다고 해서 영원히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서 잠깐 십 초 점검해 보시죠. 부모님이나 우리 가정의 건강보험료 고지서를 한 번이라도 직접 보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히 많다, 적다로 볼 게 아니라 이번엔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 기준과 비교해서 우리가 해당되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이 차 소비 쿠폰은 단순히 한 번의 지원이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 가족이 받을 수 있는 수많은 복지 혜택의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꼭 하셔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 가구 건강보험료와 소득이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 이하인지 확인하세요. 둘째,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신청 기간을 달력에 표시해 두세요. 셋째, 부모님이나 가족 단톡방에 이거 꼭 신청해야 한다 한 줄만 공유해 주세요. 그 한 줄이 수십만 원의 혜택을 지켜줍니다. 저는 지난 십오 년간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늘 듣던 말이 있습니다. 덕분에 받았어요. 이번에도 그 말씀이 여러분 가정에서도 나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부모님, 형제, 자녀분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공유 하나가 가족 전체의 혜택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